함경남도에 있는 용연이라는 곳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용연. 그 이제 북한 지역이어서 잘은 모르겠지만 뭐 백두산 근처에 이제 이런 어, 연못들이 많이 있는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거령 어, 새, 그러니까 거대하고 신령스러운 그러한 세력이, 기세가 그 산을 깎아 어, 창백, 어, 창백한 그 푸르고 맑은 폭포가 그 가운데에 떨어지는데 꽥꽥, 그러니까 이제 그 폭포가 떨어지는 소리가 꽥꽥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네요. 어, 요즘에는 뭐 쏴 뭐 이렇게 표현하는 그러한 거를 한자 표기로는 꽥꽥으로 표현을 하네요. 그래서 폭포가 그 가운데에 떨어지는데 그 꽥꽥 소리가 난다. 그 양쪽 그 해안가는 높은 어, 가을 날씨, 그러니까 맑은 가을 하늘에 어, 오래된 회화나무 그 푸른 그늘 아래에 어, 한담, 그러니까 맑은 그 연못이 있는데 그 깊이가 천척이나 된다. 옛날 사람들이 그 연못 위에 암벽에 글을 새겼는데 그것이 지금에 이르러 어, 전하기를 신용택이라 말한다. 그 신용은 진실로 그 동천, 그러니까 뭐 하늘과 통한다는 말도 되고 뭐 신선이 사는 곳, 신선이 있는 곳으로 알고 있는데 그 사시에, 그러니까 늘 구름과 그 안개가 덮여 있고 흑경, 그러니까 이제 거대한 고래, 교악, 그러니까 이제 뭐 악어를 얘기하는데 이제 사나운 짐승을 물, 물에 사는 짐승을 얘기해야 되겠죠. 어, 그러한 괴물들이 바다에서 노닌이 편안하지 못한데 그 산골짜기에 어, 작은 지류에 그 자취를 감출 수가 있네. 천지가 아, 잠양, 그러니까 이제 양의 기운이 이제 사라지는, 그러니까 활기가 없는데, 아, 운해, 그 운수와 그러한 기회를 군자에게, 군자에게 청하니 조용히 앉아서 복희의 주역을 어, 만지작거리네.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할 수 있는데, 어, 갑자기 이제 어, 복희의 그 주역이 나오는 걸 보면 이 용연이라는 곳이 인간계가 아니고 좀 신비스러운 그 신선들이 노니는 곳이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희역을 넣은 것 같아요. 그만큼 뭐 신비스럽고 뭐 선비들이 이렇게 이제 한 번 정도는 이렇게 다녀와야 되는 그러한 어, 절경을 표현을 했습니다. 용연, 함경남도, 그러니까 인터넷에 찾아보면 용연이 여러 군데 많이 나오는데 이 용연은 관동지방을 여행을 한 기행문이기 때문에 함경남도 용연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. 지금은 갈 수 없는 땅을 이렇게 기행문을 통해서 만날 수 있어서 어, 정말 좋은 어, 그러한 내용인 것 같습니다.